그 오백 원에 파시면 거의 안 남으시겠는데요.
맞습니다. 오백 원입니다. 진짜 몇 개 미끼 상품만 오백 원이고 나머지는 아니지 않을까 하는 의문을 가지고 한번 들어가 봅니다. 이렇게 빵집 들어오시면 왼쪽 한켠에는 좀 고가의 빵들이 있습니다. 이것도 뭐 사실 롤케이크 사천 원이 고가는 아니죠. 오른쪽에 보시면 메인 오백 원짜리 빵들이 이렇게 줄지어 서 있습니다.
되잖아요. 그래서 이게 제가 일요일 휴무로 잡으려고 아침 새벽에 여섯 시 일이 많을 때는 네 시에도 문도 열어요.
아, 아, 네 시에도요?
네네, 저희 주문도 많고요.
어, 아, 그 네이버에는 일요일 휴무라고 돼 있긴 하더라고요.
있어요. 근데 그때는 또 일요일 나와서 일도 하긴 하고 일요일은 유행성 있게 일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<laughs> 그때만 달래요? 아, 어, 이게 빵, 이건 다 팔린 것도 좀 있네요.
다 이미 다 팔렸죠.
아, 제가 점심, 점심 때 와가지고 그렇구나.
한 열자 한 두 시간이면은
어, 인기 있는 건 좀 팔려요? 뭐가 제일 인기 있어요?
모르겠어요. 그냥 골고루 다 팔리더라고요.
아, <laughs> 다 잘하시는구나. 저는, 저는 카스테라, 앙금빵, 크림빵, 모카빵. 그 오백 원에 파시면 거의 안 남으시겠는데요.
욕심을 좀 내려놓고 계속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심리가 위축되잖아요.
아, <laughs> 예, 예.
저희라도 좀 문턱이 낮은 가게가 있다는 게 위로가 되지 않나 싶어요.
어, 어, 진짜 오백 원 하는 건 거의 못 본 것 같은데.
네, 뭐 저희 우리 아저씨랑 저 마인드가 대단한 겁니다.
<laughs> 아니, 그래도 최근엔 조금 내렸는데 얼마 전에까지 밀가루 엄청 비쌌잖아요.
밀가루가 오른다고 빵값이 오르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나 가루값 올리는 거 있잖아.
아, 그래요?
가루 한 포 이십 킬로가 빵 나눌 때 그거 나누기 십, 십 원, 이십 원밖에 안 돼요.
어, 아, 나누면, 아, 그래도 거의 대부분 올리던데.
십 원도 안 돼요. 뭐 몰라. 밀가루가 좀 아니잖아요.
어,
대신 이런 거 아끼잖아요. 저 로고 있는 빵 아니면 봉지 안 하고.
아, 아, 그런, 그런 방이 안 하고,
그렇죠. 이거 결국 손님이 가져가. 내가 예쁜 봉지 쓰고 예쁜 내 봉하빵 로고 만들고 이러면은 이 빵값이 오백 원 안 되겠죠?
아, 그런 거에서, 아,
칠백 원이 되겠죠? 이거 손님이 다 지불하시는 거예요.
아, 그런 거에서,
거품은 다 빼고 빵에만 집중.
어, 햄버거도 하나 사야겠네. 예, 미리 전화하면 단체 주문 이런 것도 받는 거예요?
어, 저희 십이 년 동안 했기 때문에 모든 거래처가 엄청 많습니다.
네. 어, 어,
주문하시려면 일주일 전에 미리 하셔야 돼요.
아, 일주일 전에 해야 돼요?
네네.
어,
주문이 꽉 다 차 있어요.
혹시 이게 일 인당 뭐 개수 제한 이런 게 있나요?
있어요. 보셨죠? 그냥 여덟 개.
아, 여덟 개.
조금 빵이 모자란다 싶으면 여섯 개.
아, 여러, 많은 분 사가라고 그렇게 하시는구나.
그렇죠. 배려입니다.
아, 혹시 봉화는 고향이 봉화 싫어하세요? 아, 그건 아니에요.
아니에요. 노무현을 좋아합니다.
아, 아, 그래서 그렇구나.
아, 제가 다 들어가겠어요.
아, 아,
없어요. 어떤 분은 자빨이라 하던데.
아, 좀 상관없죠.
감사합니다. 이제는 얘기합니다.
아, 아, 진짜요?
처음에는 쉬쉬했거든요. 욕을 하다가.
아, 근데 또 대구 지역이라서 또 좀 그걸 수 있어요.
네. 아, 맞아요. 더 그래요.
아, 어, 요, 요거 좀, 네네, 계산할게요.
계산할까요?
네, 요거 담아주세요.
뭐,
아, 삼천 원이요?
삼천 원입니다. 네.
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.
네, 네, 많이 파세요.
네.
이런 귀여운 스마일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. 카스테라, 카스테라고요? 음, 약간의 과일 향도 납니다. 카스테라에서. 그래서 이 부드러운 카스테라에 살짝이 나는 과일 향이, 음, 음, 대만 카스테라나 이런 것들보다는 약간 단단한 맛입니다. 여러분들 그 아시죠? 카스테라 빵 떼면 그 껍질에 붙어있는 그거부터 먼저 다 먹는 거. 그것만 거의 한 시간 먹잖아요. 그렇죠. 만수르도 카스테라 빵 껍질에 붙어있는 거 먼저 먹고 요플레 뚜껑에 있는 거부터 먼저 먹는다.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아무리 부자해도 그거 버릴 수가 없습니다. 음, 마음이 따뜻해서 그런지 전혀 춥지가 않습니다. 음, 절대 제가 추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 뭔가 따뜻한 그 우유랑 같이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절대 추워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따뜻한 우유랑 먹으면 더 맛있겠다. 빵은 우유랑 먹어야 하잖아요. 오, 헤헤. 우와.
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